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김용빈님의 이야기는 공개된 인터뷰나 기사, 방송 자료 등 다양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정확한 내용을 전달해드리려 노력했지만 혹시라도 세부적인 사실이나 개인적인 경험과 관련하여 실제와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의 너그러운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무엇보다 김용빈 님이 걸어온 감동적인 여정과 음악에 대한 진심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으니 눈을 감고 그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김용빈에게 미스터트롯3 이전의 시간은 어쩌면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과 같았을 겁니다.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는 무수히 많은 무대에 올랐지만 대중의 스포트라이트는 좀처럼 그를 향하지 않았죠. 밤낮 없이 노래를 부르고 좌절하고 또다시 일어서기를 반복했을 그의 청춘. 얼마나 외롭고 또 불안한 시간들이었을까요? 하지만 그 어둡고 긴 시간 속에서도 그의 목소리를 알아주고 그의 꿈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치 캄캄한 밤바다의 등대처럼 그의 귀에 길을 비춰주던 소중한 팬들. 그 중에는 무려 20년이라는 믿기 힘든 시간 동안 그의 곁을 변함없이 지켜온 바로 오늘 이야기의 또 다른 주인공, 그 특별한 팬이 있었습니다. 이름조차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던 시절부터 말이죠. 시간이 흘러 2025년, 김용빈은 마침내 미스터트롯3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냅니다. 첫 소절만으로 듣는 이의 마음을 뒤흔드는 깊은 중저음과 세월의 깊이가 느껴지는 감성. 첫 소절 종결자라는 찬사 속에 그는 마침내 긴 무명의 설움을 딛고 진이라는 영광의 왕관을 쓰게 됩니다. 그의 인생 역전 스토리에 온 국민이 함께 감동했죠. 승리의 기쁨과 함께 그의 앞에는 꿈에 그리던 전국 투어 콘서트라는 새로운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2025년 3월 말 서울 올림픽공원. 수많은 팬들의 함성 속에서 그는 감격적인 무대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기 위해 마련된 팬 사연 코너. 바로 여기서 그의 인생에 또 한 번의 깊은 파장을 일으킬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한 통의 편지를 받아든 김용빈 씨. 사연의 주인공은 바로 그가 기억하는 이름, 그 길고 긴 세월을 함께 해온 바로 그 팬이었습니다. 그런데 편지에 담긴 내용은 그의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그 오랜 팬이 지금 힘겨운 투병 생활을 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 게다가 몸이 아픈 와중에도 오직 그의 콘서트를 보기 위해 그 힘든 몸을 이끌고 먼 대구에서 이곳 서울까지 찾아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편지에는 김용빈의 노래가 아니었다면 이겨내지 못했을 것이라는 절절한 고백까지 담겨 있었죠. 29년, 그 숫자가 주는 무게와 함께 그 긴 시간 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팬이 홀로 견뎌내야 했을 고통의 깊이, 그리고 자신의 노래가 한 사람의 삶에 그토록 절실한 의미가 되고 있었다는 사실. 김용빈 씨는 그 순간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충격과 함께 형언할 수 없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였을 겁니다. 자신이 힘들 때 묵묵히 곁을 지켜주었던 그 팬이 정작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는 미안함, 그리고 그 팬에게 자신의 존재가 이토록 큰 힘이 되고 있었다는 사실에 대한 놀라움과 감사함. 제 마음이 터져나오는 눈물을 참으려 애쓰며 그가 힘겹게 내뱉은 말. 그것은 단순히 슬픔이나 안타까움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세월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 주었던 동반자에 대한 깊은 공감, 그리고 자신의 음악이 가진 무게와 책임감을 온몸으로 깨닫는 순간의 경외감까지 뒤섞인 너무나도 인간적이고 순수한 감정의 폭발이었습니다. 그의 진심은 꾸밈 없이 무대 위에서 흘러넘쳤고 공연장은 순식간에 숙연함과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숨을 고른 김용빈 씨는 오직 그 팬 한 사람을 위해 노래를 불렀습니다. 목소리는 여전히 떨렸지만 그 어떤 무대보다 깊고 절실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은 팬의 아픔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위로였고 병마를 이겨내길 바라는 간절한 기도의 외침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넘어 서로의 영혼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가장 아름다운 형태의 교감이었습니다. 이 눈물과 감동의 무대는 4월 10일 방송을 통해 전국에 알려지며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가식이 아닌 진짜 진심, 저런 게 진짜 스타지, 김용빈 때문에 트로트 다시 본다 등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정성에 대한 극찬이 온라인을 뒤덮었죠. 그의 팬덤 사랑빈은 이 일을 계기로 똘똘 뭉쳤고 투병 중인 팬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을 따라 함께 선한 영향력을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김용빈은 과거 인터뷰에서 미스터트롯3가 자신에게도 큰 치유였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는 자신이 받은 그 치유의 에너지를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를 통해 세상에 다시 돌려주고 있는 듯합니다. 진주 산불 피해 지역을 찾아 주민들을 위로했던 그의 발걸음처럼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누군가에게는 삶의 버팀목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팬사랑은 이제 그의 정체성이자 음악의 근원이 된 것이죠. 자, 오늘 우리는 미스터트롯3 진 김용빈 씨의 가장 뜨거웠던 순간, 그 눈물의 이면에 숨겨진 깊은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가 왜 그토록 놀라고 또 감동했는지 이제 그 이유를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랜 세월 동안 미처 다 헤아리지 못했던 팬의 깊은 사랑과 희생, 그리고 자신의 존재가 한 사람의 삶에 미치는 엄청난 영향력을 정면으로 마주했기 때문일 겁니다. 긴 무명 터널을 지나 마침내 정상에 선 가수와 그 여정을 처음부터 함께해온 팬의 아름다운 동행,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김용빈 씨의 꾸밈없는 진심. 이 이야기가 각자의 자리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도 모르는 우리 모두에게 작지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었기를 바랍니다. 진심은 결국 통하고 사랑은 또 다른 사랑을 낳는다는 것을 그의 이야기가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오늘 김용빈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울렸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부분에서 가장 큰 감동을 받으셨나요? 혹은 김용빈 씨에게 전하고 싶은 뜨거운 응원의 한마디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되고 또 다른 멋진 콘텐츠를 만드는 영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않으셨죠? 더 나아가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신다면 저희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할 더욱 진솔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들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기쁨이랍니다.